어? 이분이 원래 기미는 좀 있으셨어도 모공이 이렇게 있는 분이 아니셨는데 갑자기 한 달 새에 모공이 좀 보여요. 그리고 또 뭐 어떤 분의 피부가 갑자기 피부결이 안 좋아졌어요. 이런 분이 아니셨는데, 이럴 때는 기초 화장품을 바꾸신 게 있는지를 여쭤봐서 안 맞는 거를 찾아내서 다시 이렇게 바꾸기도 하고요. 안녕하세요. 별언니 피부상담소의 별언니입니다. 저는 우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의 미모 주치거든요. 제가 자처하는. 그럼 그분들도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 그렇게 똑같이 생각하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도 믿고 가실 수 있는 곳에 피부 주치의를 만드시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저희 병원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요, 클렌징하고 각질 제거하고 이렇게 정말 완전히 민낯으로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. 그러면 되게 미세한 변화까지도 저는 다 보여요. 어? 이분이 원래 기미는 좀 있으셨어도 모공이 이렇게 있는 분이 아니셨는데 갑자기 한 달 새에 모공이 좀 보여요. 요즘 모공이 좀 커지셨는데요? 그러면 어김없이 어, 맞다고, 나도 요즘 모공이 눈에 보였다고 하세요. 이분의 모공이 넓어진 이유가 피지 분비 때문인지 뭐 탄력 때문인지 이런 걸 찾아서 그거에 맞는 치료를 빨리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또 뭐 어떤 분의 피부가 갑자기 피부결이 안 좋아졌어요. 이런 분이 아니셨는데, 이럴 때는 기초 화장품을 바꾸신 게 있는지를 여쭤봐서 안 맞는 거를 찾아내서 다시 이렇게 바꾸기도 하고요. 그리고 우리가 노화가 진행이 되다 보면 우리 얼굴에 뭐 조그만 이렇게 비립종, 뭐 한관종, 뭐 편평사마귀, 검버섯, 흑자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생겨요. 몇 개 안 될 때는 모른단 말이에요. 잘 모르다가 좀 많아지면 어, 얼굴에 뭐가 있지? 뭐 이러다가 정말 많아지면 그때서야 이제 피부과 가서 저 이거 뭐예요? 이렇게 하게 되는 건데, 그런 것들을 많이 이렇게 모으신 다음에 제거하실수록 제거하는 게 힘들어요. 고생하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 병원 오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매달 이렇게 보면서 어, 여기 없던 비립종 생겼네요. 요거 뺄게요. 이러고 빼드리기도 하고, 정말 이분한테 딱 맞게 그렇게 해드릴 수 있는 거죠. 게다가 피부과에 오는 이유도 사실 사람마다 다 달라요. 어떤 분은 나는 좀 아프고 멍들고 힘들어도 좋으니까 확실히 어려지고 싶어요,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, 어떤 분들은 아프고 막 티나고 이러는 건 싫고 그냥 편안하게 관리받으면서 조금만 천천히 나이 들고 싶어, 이러시는 분들도 계세요. 이 need에 따라서도 권해드리는 시술은 되게 많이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저도 처음부터 이걸 알게 되는 건 아니고 진료를 하고 상담도 하고 시술도 하고 그러면서 얘기를 이렇게 주고받다 보면, 아, 이분이 바라시는 건 이런 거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. 이분한테 다른 시술들을 하게 되더라도, 뭐 필러 시술을 하더라도 어떤 분한테는 확실하게 주름이 없어지게 그렇게 시술을 해드리고, 어떤 분한테는 살짝 좋아지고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시술을 해드리기도 하고, 원하시는 대로 맞춰서 해드릴 수 있어요. 이런 병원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되게 많아요. 특히 저처럼 이렇게 일 인 원장으로 작게 병원을 하면서 환자분들과 이렇게 하나하나 소통하면서 치료해가는 이 과정이 너무 좋아서 그렇거든요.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가까운 데서 피부 주치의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